예, 모태신앙으로 한때는 뜨거운 신앙생활을 하다가 현재는 뜨뜻미지근한 신앙 상태였던 저에게 집사임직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라는 사실이 처음에는 부담스럽고 또 집사라는 직분에 대해 아직은 조금 이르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먼 얘기로만 받아들였습니다. 고민과 기도 끝에 순종하고 또 신앙 양육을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집사임직 교육에 임하게 되었습니다. 돌아보면 임직 교육을 받는 시간 하나하나 정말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특히 마침 육아휴직으로 쉬고 있을 때 집사임직 교육을 받을 수 있어 모임 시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고 또 그로 인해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하신 하나님 은혜에도 감사하게 됩니다. 집사임직 교육은 목사님께서 말씀을 주도적으로 전하시기보다는 집사임직 교육을 받는 성도들이 각자 그 주에 교육할 본문을 읽고 묵상하여서 각자의 은혜 받은 내용이나 궁금한 점 등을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이 시간을 통해서 같은 본문을 읽고 묵상하더라도 각 성도님들의 상황에 따라 여러 형태로 은혜를 부어주시는 놀라운 말씀의 능력을 다시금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 임직교육 시간이 모두 소중했지만 특히 개인적으로 성령님에 대해 묵상하고 또한 하나님과의 깊이 만나는 시간인 나만의 광야를 확보하라는 말씀이 와닿았습니다. 성령님에 대해서는 항상 떠나지 않고 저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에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었고, 사울이 광야에서 3년간 하나님과 단둘이 깊이 만난 시간을 가진 것 같이 주님과의 경건한 시간을 갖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시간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. 목요일 오전마다 모여서 읽은 말씀과 있었던 삶을 나누고 그 가운데서 은혜 받았던 귀한 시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2주 임직교육을 마친 지 2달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집사임직 교육을 마치고 나서는 처음에 집사라는 직분에 대한 부담스러움과 무거움보다는 집사임직 교육을 포함하여 서울로 교회에서 받은 여러 양육훈련을 바탕으로 세상에서 더 굳건히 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크리스천이 되어야겠다는 다짐이 더 크게 자리 잡았습니다. 마침 집사임직 교육이 끝나는 시점과 약 1년간의 육아휴직을 마치고 회사에 복직하는 시기가 겹친 저에게는 그 다짐이 더욱 와닿습니다. 분명 복직 후 같은 회사, 같은 팀, 같은 업무로 일을 하고 있지만 집사임직 교육을 받고 집사 직분을 받을 준비를 하는 저에게는 1년 전과는 다른 마음가짐이 있습니다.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기고 또 성과를 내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또 복음을 전하고 싶다는 마음가짐입니다. 이런 마음가짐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또 열매를 맺도록 성경 통독, 새벽 말씀 묵상 등 하나님과의 광야의 시간을 매일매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서울로 교회를 든든히 서가는 일꾼으로 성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